공동체 미디어 용산FM 공익 캠페인 용산구 주민들의 목소리를 담아서.
안녕하세요. 저는 해방촌에 살고 있는 안은주라고 합니다. 용산에 살면서 가끔 남영역을 이용하게 되는데요. 다른 지하철에는 몇 개씩 있는 출구가 남영역에는 달랑 하나뿐입니다. 게다가 남영역 1번 출구와 연결된 보행로의 폭은 매우 협소합니다. 그러다 보니 출근 시간 혼잡도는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. 어쩔 땐 사람들에 떠밀려서 지하철 승강장까지 갈 때도 있습니다. 남영역을 이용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하나밖에 없는 출구와 협소한 보행로로 안전사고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남영역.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? 정말 사고가 나기 전에 이것만은 꼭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요?
이 캠페인은 주민들과 함께 만드는 마을방송국 공동체 미디어 용산FM에서 전해드립니다.